안녕하세요. 오늘의 이슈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채널 HT news daily입니다. 네이버 블로그, 티스토리, 조선와 같이 언론으로부터 받은 정보에 따르면 우리는 다음과 같이 요약합니다. 오늘은 자유한국당 원내 대표인 나경원 의원 프로필과 나경원 성형전 성형 후 나경원 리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나경원 의원은 천구백육십삼 년생으로 올해 오십오 세입니다. 서울시 동작구 노량진동 태생이며 본적지는 전라남도 영암군 도포면이네요. 서울대학교 법학과와 석사까지 수료하고 이후 서울대학교 국제법학 박사과정을 수료하였습니다. 현재 서울 동작구을 국회의원이며 십칠 대 초선 이후 현재 이십 대까지 국회의원을 지내고 있는 사선 위원입니다. 나경원 의원은 보수 진영의 중진 정치인으로 자리 잡으면서 자연스럽게 나경원 의원에 대한 대중의 관심이 높아졌습니다. 긍정이든 부정이든 관심과 주목도가 높아진 것은 사실인데요. 그러다 보니 나경원 성형전 얼굴에 대한 관심도 대단히 높습니다. 예전 사진들을 한번 볼까요? 이번에는 최근 활동하는 사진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야당 원내 대표까지 지내고 있는 거물 정치인답게 분위기 역시 많이 달라졌습니다. 나경원 리즈라고 표현들을 하곤 하는데요. 여기서 리즈라는 단어의 뜻은 리즈 시절의 줄임말로 인터넷 상에서 통용되는 속어 중 하나입니다. 일반적으로는 스포츠팀이나 선수 개인이 가장 날아다녔던 시절인 전성기를 의미하는데요. 나경원 리즈라는 의미는 전성기에 이르렀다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나경원 의원 프로필 약력을 더 살펴보면 인천, 부산지방법원 판사를 거치고 서울 중구에서 십칠 대, 십팔 대 국회의원에 오르며 정치인으로서 발을 내딛게 되었습니다. 이후 한나라당 대변인, 한나라당 최고의원을 지냈으며 한국 스페셜올림픽 명예회장 등의 이력도 있습니다. 이후 서울 동작을에서 십구 대, 이십 대 국회의원에 당선되었으며 현재는 이십 대 국회의원이자 자유한국당 원내 대표를 지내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나경원 의원 프로필, 나경원 성형전 얼굴, 나경원 리즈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나경원 의원은 이천십일 년 서울시장 선거를 계기로 인지도 및 주목도가 상승하였고 현재 여권에는 여성 유력 정치인들이 몇 명 있지만 보수층인 자유한국당 쪽에는 두드러진 여성 의원이 나경원 의원이 거의 유일해서 나경원 성형전 얼굴 성형 후 얼굴 등 나경원 의원의 국회의원 활동 외적인 부분들도 자연스레 주목받고 있습니다.
서울시장 보궐선거가 나흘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나경원 서울시장 후보의 외모가 온라인에서 선거 쟁점으로 부각하고 있다. 나 후보를 반대하는 쪽은 나 후보가 성형수술 등에 고액을 투자했다는 의혹과 함께 나 후보의 과거 사진 중 못 나온 사진을 제시하면서 서민에 대한 위화감 조성에 힘쓰고 있다. 반면 나 후보 지지자들은 나 후보의 대학 시절 사진 등 잘 나온 사진을 내세우며 이를 반박하고 있다. 논란은 최근 한 좌파 계열 매체가 이십 일 게재한 나 후보가 강남의 억대 피부 클리닉에 다녔다는 기사에서 시작했다. 뒤이어 후속 보도가 쏟아지면서 코만 조금 줄여줬다는 해당 클리닉 관계자의 발언도 나왔다. 나 후보는 억대라는 표현은 과장됐고 실비만 지급했다면서 해당 언론사에 대한 법적 대응을 선언했다. 이후 한겨레도 해당 클리닉 원장을 인용, 연간 회비가 최대 삼천만 원이며 나 후보는 일 년 계약으로 오백만에서 천만 원 사이의 돈을 냈다고 보도했다. 그러나 이십일 일부터 온라인상에는 나경원 후보의 과거와 현재 사진을 비교하는 게시물이 쏟아져 나오고 있다. 주요 포털에서는 나경원과 성형이 연관 검색어로 등록될 정도. 특히 나 후보를 반대하는 네티즌들은 아고라 등의 커뮤니티나 자신의 블로그 등을 통해 관련 게시물을 올리면서 시술, 성형 자체보다 고액의 클리닉을 다닐 수 있는 나 후보의 부를 집중적으로 부각하고 있다. 아고라에서 대추사랑이란 필명을 쓰는 한 네티즌은 나경원 성형전 사진 대박이라는 제목의 게시물에서 유난히 못 나온 나 후보의 과거 사진과 최근 사진을 비교하면서 역시 사학재벌 딸은 다르다. 백만 원 없어서 피말리는 서민이 수두룩한데 요새 서민 위하는 척하면서 속으로 얼마나 코웃음 쳤을까라고 비난했다. 닭발대왕은 연회비 일억 원짜리 스킨케어의 위력 한나라당 스킨케어 연구소라는 사진을 올리기도 했다. 또 다른 게시물에서는 우리 엄마도 이렇게 해주고 싶다. 더 젊고 예쁘게 보이셨으면 좋겠다. 여보 일억 원 없어서 미안해 등 서민층의 감성을 자극하는 글도 올라왔다. 이들은 트위터로 팍팍 퍼달라며 독자들에게 확산을 요청하고 있다. 반면 나 후보 지지층은 나 후보의 대학 시절 사진을 앞세워 반격하고 있다. 그가 대학 시절부터 눈에 띌 정도의 미인이었다는 주장이다. 알다이하우스란 아이디의 네티즌은 자신의 블로그에 나 후보의 여러 사진을 한꺼번에 올린 뒤 흑색 선전에 주로 사용되는 현재와 과거의 사진은 눈, 코, 입, 눈썹 등이 똑같다.
다른 점은 하나는 야외에서 하나는 화장을 하고 스튜디오에서 찍었을 뿐이라며 가소롭다고 적었다. 디씨인사이드에서 활동하는 한 네티즌은 나 후보의 대학 시절 사진을 여러 장 게재하면서 나 후보의 대학 시절은 연예인보다 낫다고 주장했다. 이 네티즌 역시 국보법 폐지를 주장하는 박원순을 물리치자며 이번 논란을 선거와 연관시켰다. 개적두란 아이디의 네티즌도 조금 조금씩 고치지. 보톡스도 맞고 그걸 성형이라고 우기고 자빠지면 피곤할 뿐이라고 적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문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견에 동의합니다. 나처럼 생각하길 바래. 이것은 긴 이야기입니다. 최신 동영상을 보려면 채널을 구독하십시오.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